안녕하세요. 38 다이 그라인더 레바형 handle body입니다. 레바형은 이렇게 레바를 누르면 밸브가 on off 돼서 에어 그라인더가 작동하는 원리가 되겠습니다. 이 레바를 만드는 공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레바는 먼저 프레스 기계에서 일단 철판으로 이렇게 이런 모양을 금형으로 blanking을 합니다. blanking을 해서 이 모양을 딴 다음에 구멍을 뚫는 피어싱 공정하고요. 이런 모양의 bending 작업을 합니다. 프레스 작업을 하고 나면 이렇게 요 잘린 작업 부위에 날카로운 거스라미가 생깁니다. 영어로 bur라고 하는데 BURR, 이 bur가 생깁니다. 일본말로는 발이라고 합니다. 뭐 우리말로는 거스라미가 되겠습니다. 이 bur든 발이든 거스라미든 요거를 바렐기에 넣어서 돌리면 이렇게 날카로운 부위가 없어지고 몽글몽글하게 작업이 됩니다. 바렐 작업을 하고 난 뒤에 은색으로 하는 것은 은색 아연도금을 하는 거고요. 전기 아연도금은 전기적으로 음극과 양극의 공작물과 전해액을 걸어서 전기적으로 전착을 시키는 겁니다. 즉 전기적인 도금이 되는 거고요. 이 흑착색은 전기적인 방법이 아니고 화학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색깔이 입혀져야 되는 겁니다. 그 화학적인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알칼리 용액, 적정한 알칼리 용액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담가두면 이렇게 표면에 산화철 피막이 생깁니다. 산화철 피막을 물론 하기 전에 수세, 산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공정을 거치고요. 제일 마지막에는 이게 방청유를 칠해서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손에 기름이 묻는데요. 이 방청유를 칠하지 않으면 이게 부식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방청유를 칠해 놓으면 부식에도 견디고 이렇게 미관적으로 깨끗한 검은색이 되겠습니다. 이상 흑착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 흑착색은 또 다른 말로 알카리 피막 처리라고도 하고요.